물가 비싼 이번 명절에 진짜 부담없이 부치는 매년 인기가 짱 좋습니다. 전 3가지 야물딱지게 부쳐볼게요. 첫 번째 깻잎 돈전입니다. 소고기 육전용으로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동글동글 얇게 슬라이스 되어 있으면서 착한 가격이기에 육전용으로 돼지고기 등심 한 근 600g을 얼른 구매했습니다. 우선 키친타올을 이용해 핏물을 제거해준 후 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 맛술 미림으로 솔을 이용해 싹싹 발라주고 후추 약간을 뿌려줍니다. 이어 켜켜이 이 과정을 반복하여 주고 잠시 재워둡니다. 돼지고기와 너무 잘 어울리고 맛과 퀄리티를 높여줄 깻잎 35장은 꼭지를 바짝 잘라내서 준비해놓고 계란 5알은 곱게 풀어준 후 체에 내려서 고운 계란물을 받아놓습니다. 계란물을 체에 걸러주는 것이 계란옷이 잘 입혀지고 전을 부쳤을 때 부드럽습니다. 잠시 후 재워둔 돼지고기에 양념을 합니다. 따로 이것저것 양념장을 만들 필요 없이 돼지 불고기, 소불고기 양념소스 모두 좋습니다. 붓을 이용해 켜켜이 양념소스를 고르게 발라줍니다. 돼지고기에 양념을 모두 발라주었으면 식어도 맛있고 쫀득하도록 찹쌀가루를 준비합니다. 이어 양념장 발라준 돼지고기는 앞뒤로 가볍게 찹쌀가루를 묻혀주고 깻잎은 앞뒤를 모두 찹쌀가루를 묻혀주면 전 완성 후 푸릇한 깻잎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맨질맨질한 앞면만 묻혀줍니다. 전을 부칩니다. 중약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준 후 찹쌀가루 묻혀놓은 돼지고기를 계란물에 푹 담궈 앞뒤로 충분히 계란옷을 입혀서 팬 위에 올려줍니다. 이때 불의 세기는 중약불과 약불을 사용하는 것이 전 색깔이 노랑노랑 파랑파랑 예쁘게 나옵니다. 이어 소고기 육전이 깔보지 못하도록 깻잎을 돼지고기 위에 착착 얹어준 후 돼지고기 밑면을 슬쩍슬쩍 들어보아 예쁘게 노르스름해졌을 때 뒤집어주고 다시 깻잎이 타지 않도록 살짝만 익혀 뒤집어주면 푸짐한 명절 상차림할 수 있는 오늘만큼은 메인 요리 돈전 완성입니다. 이어 육전 위에 얹어 도르르 말아먹으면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힌 대파채 무침입니다. 대파 두 뿌리는 찐득한 속대를 제거한 후 채로 썰어주고 양파 80g 역시 얇은 채로 썰어준 후 물에 담가줍니다. 이어 매운기를 빼주기 위해 식초 약간을 넣어 가볍게 조물조물 해주고 20분간 담궈둡니다.
20분 후 담궈둔 대파채를 흐르는 물에서 헹궈주듯이 조물조물 흔들어가며 씻어주고 체에 받쳐 물기를 빼준 후 숨이 가라앉지 않도록 툴툴 털어놓습니다. 양념을 합니다. 진간장 2큰술, 식초 2큰술, 자일로스 설탕 납작하게 1큰술 반, 고춧가루 1큰술, 그리고 통깨 듬뿍 뿌려서 무침 양념을 완성합니다. 이때 신맛 단맛은 취향에 맞게 맞춰주고 물기 빼놓은 대파채를 넣어 손가락에 힘을 빼고 대파채가 양념으로 인해 숨이 죽지 않도록 빠르게 무쳐서 육전 옆에 다소곳하게 자리 잡아주면 완성입니다. 두 번째 깻잎 어묵전입니다. 시장 나가서 지갑 열기가 무섭습니다. 내 지갑 사정대로 깻잎 16장과 사각 어묵 4장을 준비합니다. 사각 어묵은 기름기를 제거하기 위해 체에 펼쳐놓은 후 뜨거운 물을 고루고루 뿌려주고 물기가 빠지도록 체에 받쳐둡니다. 깻잎은 돌돌 잘 말아지도록 꼭지를 바짝 잘라 준비해주고 이어 밍밍하고 느끼할 수 있는 전에 칼칼함으로 기분 전환을 해줄 청양고추 2개, 홍고추 1개는 씨를 제거한 후 계란물에 잘 섞이도록 곱게 다져줍니다. 잠시 후 물기 빠진 어묵은 깻잎 크기에 따라 3에서 4등분으로 썰어줍니다. 저는 깻잎이 어이없게 작아서 4등분 했습니다. 계란옷을 만들어줍니다. 계란 3알을 접시에 깨주고 간을 맞춰줄 어간장 3분의 2큰술과 다져놓은 청홍고추 그리고 후추 톡톡 3번을 뿌려 고추와 계란이 잘 섞이도록 풀어줍니다. 부침옷을 입혀줍니다. 깻잎과 어묵은 계란물이 잘 입혀지도록 부침가루, 튀김가루 모두 좋습니다. 밀가루 범벅만 되지 않도록 채를 이용해 살살살 얇게 골고루 앞뒤로 뿌려줍니다. 이때 밀가루를 과하게 입혀주면 전이 두꺼워지고 맛없는 빵처럼 푸석거리기 때문에 얇게 묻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과 어묵을 가볍게 부침가루로 묻혀줬으면 깻잎으로 어묵을 싸줍니다. 이때 잘 붙지 않는다고 당황하지 말고 계란물 접착제가 있기 때문에 다소곳하게 싸주기만 하면 됩니다. 부침을 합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고 가스불은 약불로 맞춰놓은 후 만들어 놓은 계란물에 어묵 품은 깻잎을 푹 담궈 계란옷을 충분히 입혀주고 팬 위에 올려 차분하게 부침을 합니다. 차분해야 하는 이유는 계란옷을 입혔기 때문에 강불에서 번개같이 부치면 금세 타버립니다.
잠시 후 차분하게 앞뒤로 노랑노랑하게 부쳐내면 깻잎에 어묵만 넣어줬을 뿐인데 정말 맛있고 간편한 어묵 깻잎전 완성입니다. 세 번째 제일 인기 많은 두부 김치전입니다. 시원하고 새콤한 김장김치로 부쳐야 제맛입니다. 잘 익은 김장김치 200g은 속을 털어내고 반죽옷이 잘 붙도록 잘게 쫑쫑 썰어줍니다. 김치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지만 꼬들꼬들 씹히는 맛과 오징어의 향으로 더욱 풍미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오징어 한 마리 100g은 성의 없이 무지막지하게 썰면 전에서 이탈하거나 오징어만 쏙쏙 빼먹는 얌체들이 생기기 때문에 골고루 잘 먹도록 잘게 썰어줍니다. 이어 대파 한 뿌리는 길쭉길쭉하게 어슷썰기 해주고 이번 김치전의 하이라이트, 정말 고소한 전이 될 것입니다. 두부 200g을 준비합니다. 반죽을 합니다. 볼에 썰어놓은 김치를 담아주고 준비해둔 부침용 두부 200g을 최대한 덩어리가 지지 않도록 잘게 부숴줍니다. 김치의 신맛에 따라 설탕 2분의 1큰술로 신맛을 중화해주고 김치국물 50ml로 반죽의 농도와 간을 해줍니다. 반죽에 점성과 바삭함을 줍니다. 튀김가루 수북히 3큰술과 부침가루 수북히 3큰술을 1대1 비율로 넣어주고 모름지기 김치전은 허여멀건한 것보다는 빨가스름한 것이 맛있어 보입니다. 고춧가루 1큰술을 넣어주고 오징어 비린맛 제거와 고소함이 2배인 들기름, 참기름 모두 좋습니다. 1큰술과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고 계란 2알을 넣어 촉촉하도록 고루 섞어준 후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오징어를 넣어 반죽을 완성합니다. 전을 부칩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준 후 가스불은 약불로 하여 반죽을 밥수저로 한 수저씩 떠서 자그마하게 부침을 합니다. 이때 부침개와는 다르게 두부를 넣었기 때문에 얇게 부치는 것보다 살짝 통통해야 맛있고 크게 부치는 것보다 여러 장 나와서 좋고 뒤집기 편해서 망칠 염려 없으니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내면 단백질 보충과 함께 한 끼 요기로도 충분한 전중의 원탑 두부 오징어 김치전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